오늘의 주인공 로라. 그녀는 식량이 떨어진 외계 행성에서 식량을 구하기 위해 지구로 보내진 외계인입니다. 아름다운 여인의 몸속에 들어간 그녀는 처음으로 트럭을 몰고 거리로 나섰고 낯선 남자들에게 길을 물으며 타겟을 찾아다닙니다. 처음이다 보니 타겟을 차에 태우기조차 힘들었고
I'm looking for the M8.
Oh, this has got to be pure hard to explain. Do you know where Asda is?
Where are you going?
Ah, yeah.
All right, well, thank you.
So.
I'm looking for a post office. Can you tell me?
Post office?
Yes.
That's the reason that I'm saying you have to go another way.
For the M8.
Up to the roundabout, turn left.
Are you walking?
Yep.
Do you want to lift?
막상 태워도 대화할 방법을 몰랐습니다.
You'll have to tell me how to get there. It's cold, right?
That's a wee bit nippy, aye.
Yeah. Do I go straight through?
Yeah, just straight through.
Okay.
Straight through the whole way.
Quite mad as well to see a girl driving about in a big van.
No girlfriend, really.
No, I don't have a girlfriend at all.
You're very charming.
허나 많은 실패 끝에 곧 익숙해졌고
Very pretty.
Aye, you're gorgeous.
그녀를 관심 있어 하는 한 남자를 집으로 데려가는 데 성공합니다. 그녀의 집 안엔 늪 같은 장소가 있었고 로라에게 홀려 그곳에 들어선 남자는 식량화가 돼버리고 맙니다. 이번엔 바닷가에서 타켓을 노리던 로라.
You had your eye on my towel.
Oh, no, I wanted to speak to you.
A little tent over there. Hanging around.
물가에서 타겟을 기다렸지만 파도에 휩쓸려 물에 빠진 가족을 구하기 위해 남자는 바다로 향했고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파도는 가족들을 삼켜버리고 마는데 수영으로 지친 그를 로라가 기절시킵니다. 가족을 잃은 아이가 구슬프게 울고 있었지만 로라는 목숨을 걸고 물에 뛰어드는 남자의 마음도 아이의 슬픔도 공감하지 못했죠. 그날 밤 어느 남자의 도발로 클럽을 가게 된 로라. 이곳은 사냥감들이 넘쳤고 너무나 쉽게 사냥에 성공하게 됩니다.
Could you save us one drink?
Are you alone here?
Yeah, I'm all alone, aye.
You just look amazing.
이제는 익숙하게 사냥을 성공시켜 가던 로라는 길을 가다 넘어지게 되는데 자신의 사냥감들이 아무 이유 없이 자신을 도와주는 모습에 혼란스럽게 되고 거리에 풍요롭고 여유로운 사람들을 보며 자신의 행성과의 괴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Excuse me? 10 minutes, are you headed there?
그러던 어느 날 로라는 얼굴이 뭉개진 남자를 태우게 되고
That's better. What about a girlfriend?
Never have one.
You're very nice hands.
그녀에겐 똑같은 사냥감일 뿐이었기에 평소처럼 그의 외모를 칭찬하게 됩니다.
It's your hands.
I had to get back to.
Do you want to do it again? How's that?
그에게도 로라의 말은 농담 같지 않게 느껴졌고 결국 그녀의 집을 향하게 됩니다.
Come to me.
Dreaming.
Yes.
Dreaming.
Yes, we are.
너무나 행복해하는 그의 모습에 로라는 연민이란 감정을 느끼게 되며 그를 놓아주게 되지만 추격조가 나서며 그를 다시 잡아가고 맙니다. 로라 또한 동료의 추적을 피해 안개 속으로 도망가는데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이 온 로라는 경치 좋은 식당에서 인간의 음식에도 도전해보지만 그녀에겐 역하기만 했죠.
You alright there? Can I do something for you?
그러던 로라는 버스에서 아주 친절한 한 남자를 만나게 되고 그에게서 조건 없는 따뜻함과 친절함을 받게 되면서 자신의 감정이 변해감을 느낍니다. 그와 함께하면서 음악도 느끼게 되고
Night.
If you're frightened, let's go. No, it's okay, it's okay. It's okay. All right. You did it. You did it.
공포를 극복하는 감정도 느끼게 되면서 그와 사랑을 나누고 싶게 된 로라였지만 자신의 피부 안에는 인간이 아니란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되며 숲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숲에선 어느 낯선 남자가 그녀에게 말을 걸게 되고
Have you been here before? No, first time? So enjoy yourself anyway, okay?
낌새가 좋지 않아 로라는 자리를 벗어나 등산로 쉼터에서 쉬게 되는데 이상한 느낌에 잠에서 깨니 아까 그 남자가 자신을 만지고 있었고 로라는 황급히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트럭을 발견하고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그 남자의 차였고 얼마 못 가 그에게 붙잡히고만 로라. 남자는 로라를 넘어뜨리다 그녀에게 상처를 입히게 됐고 그녀의 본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신의 껍데기를 바라보던 로라는 생각에 잠기게 되고 그 틈에 로라의 뒤에 몰래 다가온 남성은 그녀에게 기름을 붓고 불을 지르게 됩니다. 그렇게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린 로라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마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언더 더 스킨은 2014년에 개봉한 영국 영화입니다. 영화는 식량이 떨어진 외계 행성에서 지구로 보내진 외계인 로라가 자신의 정체성에 혼돈을 갖게 되며 벌어지는 일들을 다룬 작품이었는데요. 영화는 상황에 대한 설명과 대사가 많지 않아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때문에 다양한 방향으로 해석이 가능해져 누구에게는 최악, 누구에게는 최고로 꼽히며 호불호가 강하기도 합니다. 외계인의 아름다운 가죽을 보고 따라간 그들은 결국 식량화되며 자신의 가죽만 남기게 됐고 외계인의 입장에선 사냥감일 뿐인 지구인들의 대화나 생김새는 그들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 있겠다는 발상이 많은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시각과 연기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음악의 미묘한 변화와 미스터리한 사운드까지 즐길거리가 많았기 때문에 정적인 분위기의 영화를 싫어하지 않으시는 분들께만 풀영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상 디쿠무비였습니다.